우리가 함께 볼 말씀이요, 사무엘하입니다. 지난주까지 사무엘상을 봤는데 사무엘상을 또 다 본 것도 아니죠. 갑자기 확 책이 바뀌었기 때문에 앞부분, 중간 부분, 그 빈 부분을 좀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왜 갑자기 다윗이 왕이 됐냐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도 그럴 것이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 꼬맹이 다윗이었죠. 골리앗 앞에 나갔던 다윗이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한 주 지나고 나니까 왕이 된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이후에 다윗이 어떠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다가 마침내 왕이 되었는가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면서 그 격차를 줄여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좀 다가옵니다. 그래서 골리앗과 싸움을 하고 난 이후인 사무엘상 18장부터 오늘 본문 앞부분인 사무엘하 4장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좀 정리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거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기쁜 일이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40일 동안 피말리게 했던 그 블레셋을 다윗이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처음에는 너무 좋아했어요. 와, 진짜 지긋지긋한 저 블레셋을 그래도 우리가 이겼다라는 생각이 좋아했는데 한 가지가 사울의 심기를 건드립니다. 자, 사무엘상 18장 6절에서 9절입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자, 지금 사울이 백성들이 다윗을 향해서 칭찬하는 내용을 듣고 기분이 아주 나쁘다라는 본문의 내용이 나타납니다. 근데 사실 이 사람도 대단했거든요. 사울도 대단했습니다. 기적적인 승리를 경험했어요. 고작 600명의 군사로 어마어마한 대군의 블레셋을 격퇴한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업적으로 생각해보면 사울이 훨씬 더 큽니다. 철제무기 이런 거 하나도 없이 600명 데리고, 그것도 두려움에 벌벌벌벌 떨고 있는 군사들 데리고 쟁취한 승리였기 때문에 사실 사울은 이 다윗을 전혀 견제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주목하여 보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본문에서 쭉 봤듯이 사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굉장히 신경 쓰던 게 하나 있습니다. 백성들의 평판이죠.
백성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느냐보다 더 중요하게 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백성들이 나는 천천, 다윗은 만만 하니까요, 그 꼬맹이를 주목하여 보기 시작을 하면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차기 왕권을 노릴 경쟁자가 될 수 있다까지 사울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울 입장에서 정말로 이 사람의 출신과 모든 거를 따져보면 이렇게 하는 행동 자체가 하찮습니다. 왜냐하면 싸움 좀 잘하는 베냐민 지파의 일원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왕이에요. 아들인 요나단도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면서 계속해서 승리를 같이 쟁취했습니다. 누가 봐도 요나단이 자기 뒤를 이어서 왕이 될 만한 자격을 충분히 갖추었어요. 그런데 다윗, 어리죠. 혼혈이죠. 뭐 하나 가진 거 없습니다. 모압의 피가 섞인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여 보는 겁니다. 이 10대 청소년 아이가 해봐야 뭘 하겠느냐 할 수도 있겠으나 백성들이 바라보는 그 시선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사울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을 굉장히 집중해서 보기 시작을 하죠. 근데 그가 더 긴장한 이유가 뭐가 하나 더 있냐면요, 다윗은 사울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 이 사울이 한번 얘기했습니다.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면 내 딸을 아내로 주겠노라. 왕실의 일원이 될 수 있게 한 거죠. 이 모압 자손의 피가 섞인 혼혈이 왕실의 일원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니까 세상에나 저 꼬맹이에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면서 사울이 질투하기 시작을 하죠. 급이 다른 삶, 쳐다도 보지 않을 삶, 그러한 하나의 개인이었지만 골리앗을 죽인 이후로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더 힘들게 했던 게 뭐냐면요, 나중에 계속해서 이 이야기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다윗이 전쟁에 나갑니다. 이 전쟁에 나가는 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내보내는 거거든요. 전쟁통에 비명횡사해라 하면서 다윗을 계속 전쟁터에 내보내는데 나갈 때마다 승리를 가지고 옵니다. 완전히 미치고 팔짝들 노르신 거죠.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계속 전쟁터로 내보내는데 이 사람은 승리의 깃발을 들고 계속 돌아오니까요. 백성들이 다윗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정말로 저 사람 대단하고 뛰어나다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사울은 계속해서 틈만 나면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없애려고 자신의 모든 사활을 걸게 됩니다. 사무엘상 18장 29절에서 30절이에요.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나갈 때마다 승리를 가져오고 백성들은 진짜 다윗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만 하니까요. 사울의 입장에서 계속 백성들의 평판이 다윗에게로만 옮겨가는 걸 보면서 불안해하며 평생에 오늘 본문에서 봤듯이 다윗의 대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쭉 함께 하실 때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떤 식으로 바뀌어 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사울이 무너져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사울의 질투와 살해 위협을 일평생 온몸으로 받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왕이 계속해서 마음에 안 드니까요, 막 시비 걸고 죽이려고 내보내고 실제로는 진짜 죽이려고 다윗 앞에서도 막 행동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다윗이 더는 이러다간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사울에게서 도망쳐서 도망치는 자의 삶을 삽니다. 그 이전에는 골리앗을 죽이면서 엄청난 존재가 이스라엘의 혜성같이 나타났다 했다가 이제는 사울의 질투를 받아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도망자로서 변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도망쳐 다닐 때요, 매번 불쌍하게만 도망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조금만 행동을 하면, 조금만 결심을 잘 잡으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도 여럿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다윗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사울을 죽일 수 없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주위 사람들을 말립니다. 성경에 여러 장면이 나오지만 우리는 오늘 한 장면만 좀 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상 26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두 개의 입장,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 뭔가 딱 펼쳐졌습니다. 이게 지금 사울이 잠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울이 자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다윗의 부하가 얘기합니다. 진짜 눈앞에서 지금 자고 있지 않습니까? 죽이면 끝납니다. 저번에도 안 죽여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이거 기회를 주신 것 같은데 정말 이제는 죽여야 합니다. 한 번은 뭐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 해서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똑같은 상황이 다시 한 번 더 펼쳐졌기 때문에 왕이 아니죠. 다윗이요. 지금 여기서 행동해야 합니다. 그런데 혹시 좀 찝찝하시면 말만 하십시오. 입만 좀 움직이면 내가 죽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이때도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안 된다, 죽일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하죠. 어떻게 보면 같은 상황이 두 번이나 펼쳐진 거는 정말로 이 다윗의 부하인 아비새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신 걸 수도 있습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상황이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원하는 것을 여호와께 맡길 수 있겠느냐, 자기 왕으로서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느냐, 그 복수마저도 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험일 수도 있겠죠. 두 가지의 상황과 해석을 할 수 있는 이 입장 속에서 다윗은 끝까지 사울을 죽이지 않는 쪽으로 자신의 입장을 정합니다. 사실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사울의 질투와 살해 위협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뭐 돈을 훔쳤습니까? 뭐 쿠데타를 일으켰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국가를 위협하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외세를 물리쳤을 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지금 자기를 못 죽여서 안달이 나는 겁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합니까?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는가? 사울의 집안에 어떠한 해를 끼쳤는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왕은 계속해서 나를 죽이려고 저렇게 안달이 났으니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이 쌓여가겠죠. 그래서 사무엘상을 쭉 읽어보면 나중에 다윗이 얘기합니다. 왕이여, 정말 제가 도대체 당신에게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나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정말 결백합니다. 왜 이렇게 나를 못살게 굴어서 안달이 나신 겁니까? 라고까지 다윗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도 사실 아비새가 얘기한 거를 선택하고 싶었겠죠. 나는 차마 죽일 수 없으니까 아비새가 내가 죽일 테니까 말만 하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끄덕만 하면 사울은 죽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나의 이 모든 얽힌 실을 풀어주실 것이다 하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개인이야 이런 신앙 고백할 수 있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놓쳤습니다. 그래서 계속 자기들은 도망쳐 다녀요. 다윗이 도망쳐 다니니까 다윗을 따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자기들도 도망자 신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겼어요. 여기서 죽여야 도망치지 않는 삶을 살겠죠. 누가 봐도 하나님이 지금 밥을 떠가지고 자 먹어라 다윗아 하고 있는 이 상황을 주께서 죽이라고 하시지 않았다 하면서 끝까지 거부하는 다윗의 모습은 주변인들이 볼 때 진짜 답답했을 겁니다. 왜 행동에 옮기지 않는가? 그러면 이게 점차 나아가면 아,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위한 선택을 하지 않는구나 이 사람은 하면서 주변인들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물론 상황을 해석하는 것에 대한 차이는 있겠죠. 그런데 같은 상황이 한 번 더 벌어졌을 때 똑같은 대답을 하면서 죽이지 않는 걸 보며 아, 끝까지 이 사람은 하나님 하나님만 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같이 도망쳐 다니면 힘든 건 전혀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만 말하면서 움직이는 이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따르냐?
누가 봐도 결정적인 상황인데 이건 내가 봐도 하나님이 우리 보고 죽이라고 하는 건데 저 사람 믿을 수 없다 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계속 죽을 고비 넘깁니다. 정말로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갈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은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니까요, 그냥 따르겠습니다 하면서 다윗을 믿습니다. 결단해야 할 것 같은 상황에서 계속 우유부단하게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죽이면 안 된다 라는 말만 하는 그 다윗의 모습을 좋지 않게 볼 수도 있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동에 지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죽이지 않았잖아요. 또 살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블레셋 땅으로 도망치기까지 합니다. 자기가 그 골리앗을 죽였던 그 블레셋 민족 있잖아요. 그 국가까지 도망칩니다. 왜 도망치냐? 사울을 그때 죽이지 못했기 때문에 도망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은 그때 당신이 죽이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계속 도망쳐 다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묵묵히 다윗을 따라서 블레셋까지 함께 도망갑니다. 그러면 사울 입장에서 다윗이란 존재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눈엣가시 같은 존재가 사라지니까 사울 입장에서는 편하겠죠. 그런데 이 사울이 그 다음에 인생 가운데에서 어떻게 되냐면요, 다윗이 말한 대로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사무엘상 31장 3절과 6절입니다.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이게 지금 블레셋하고 싸우는 겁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그리고 그의 최후는 자결하면서 죽는 걸로 끝이 납니다. 부하에게 죽여달라고 했는데요, 부하가 나는 못 죽입니다 해서 칼을 땅에 박아놓고 그 위에 자신의 몸을 날려서 사울은 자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대 이스라엘 왕이 전쟁통에 죽습니다. 왕이 사라졌어요. 공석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다윗이 왕이 됩니다. 왕이 되는데 어떻게 왕이 되냐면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자, 이스라엘은 12지파로 이루어진 민족 공동체죠. 그 중에 딱 한 지파, 다윗의 출신인 그 유다 지파가 이 사람을 왕으로 세웁니다. 아, 사울이 죽었으니까 이 사람 기름 부음 받기도 했고, 아, 내가 받고 사무엘이 그렇게 붙는 것도 받고 이제 왕이 됐다 하면서 유다 지파에서 이 다윗을 딱 미니까요, 사울을 추종하던 세력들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쟤네 지금 뭐 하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를 제외한 모든 지파가 사울을 왕으로, 사울이 죽은 이후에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사울의 자식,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던 자식을 왕으로 세웁니다. 이 사람이 사울의 후손이다. 사울의 아들이다. 그러니 차기 2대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왕이 되는 게 맞다 하면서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러면 하늘 아래에 두 개의 태양이 뜬 거죠. 지금 12지파 중에 한 지파가 다윗을 왕으로 세웠고 나머지 11지파가 사울의 후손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자, 태양이 두 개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치고받고 싸웁니다. 그래서 사무엘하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앞부분 장까지 민족끼리 차기 왕권을 놓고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무리 지파 간의 연합을 이루었다라고 하더라도 누가 봐도 사울이 왕이었는데 아주 도망치고 블레셋 땅에 가고 뭐 비록 골리앗을 죽이긴 했으나 계속 도망자의 신분으로 살아가던 저 애가 왜 갑자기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거냐. 사울의 자식이 다 죽었으면 그럴 수 있겠으나 이거는 용납할 수 없다 하면서 민족끼리 치고받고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흐름을 막을 수 없죠. 다윗이 모든 전쟁을 평정하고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두 번째 왕이 됩니다. 사무엘하 5장 4절에서 5절입니다. 다윗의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이 되어서 40년간 나라를 다스렸답니다. 해피엔딩 하면서 끝난 것 같죠? 오늘 이 본문 가운데에서 다윗의 인생을 우리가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진짜 앳된 꼬마였습니다. 볼이 발그레한, 우리 뭐 유아 유치 아이들 보면 볼이 이렇게 발그레 하잖아요. 그런 나이였다라고 성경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선 시간이 쭉 흘러서 그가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가 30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그냥 단순 계산으로 복잡하니까요. 다윗이 15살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냥 이렇게 좀 나이를 높게 치면 15년이 걸린 거고, 좀 더 다윗이 어렸을 때 기름 부음 받았다. 한 10살 뭐 이러면은 20년 이후에 이 사람이 왕이 된 겁니다. 한 8살로 칠까 하면은 22년이 걸려서 이 사람이 왕이 된 거죠. 우리가 한 주에 한 번씩 사무엘서의 일부분의 내용만 듬성듬성 듬성 하면서 장면이 전환되는 것만 봤기 때문에 한 몇 주 안에 다윗이 왕이 된 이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이 사람이 왕이 되기까지 얼마 안 걸렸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올 때마다 장면이 바뀌고 인물이 바뀌고 이 사람이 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 통독을 하면서 사무엘서를 한 번에 쫙 읽으면 그 시간의 격차는 더 짧게 느껴지겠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매주 이렇게 말씀을 쭉 묵상하다 보면 과연 하나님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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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면서 약속한 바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이루어 가시느냐라고 했을 때 쉽게 공감하기는 어렵습니다. 바로바로 해주실 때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손에 꼽고 아주 오랜 기다림 속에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본문들, 장면이 계속 전환되면서 이 사람이 왕이 됐다라고 할 때의 그 시간의 격차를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아, 하나님은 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에게는 좀 즉각 즉각 말씀하시면서 이루고자 하시는 바를 만드시는 것 같고, 그게 아닌 자들에게는 침묵으로 응답하신다라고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요, 사실 성경의 인물들 대단하잖아요. 아브라함의 뭐 믿음, 다윗의 어떤 이런 믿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죽이지 않는다, 이러한 신앙. 그럼 이게 엄청나게 상향평준 높게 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니까 가능했지, 다윗이니까 가능했지 하면서 그들과 나는 달라 하면서 우리를 평가절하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얘기하듯이 똑같은 인간의 몸을 가진 자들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갈등, 고민, 희로애락 다 겪은 이들이 성경의 인물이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간의 흐름을 인지하지 못하면 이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뭔가 바로바로 이루어 주시는 것 같은데 왜 나한테는 이래? 나에겐 왜 이러시지? 내가 뭐가 부족하지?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생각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긴 시간 동안 나를 통해서 이루어 가고 계시는 자그마한 변화들을 우리는 보통 보지 못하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유한하기 때문에 무한하신 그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품을 수도 없기에 그분이 나를 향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보이지 못해, 볼 수가 없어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날마다 방황합니다. 뭔가 나를 향한 사랑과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고 뭐 다들 얘기하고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나를 향한 계획이 도대체 어딨냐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이제는 그거를 내가 정말로 믿고 붙잡고 살아가는 게 맞는가라는 회의감이 우리를 휘잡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앙 다 잃어버리고 모르겠다 그냥 살다가 죽자 이러면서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들의 삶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다윗처럼 살아내야 되는 거 우리 다 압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게 맞아요. 하지만 답을 알지 못한 채 터널을 계속 지나는 우리 인생을 보면 그냥 유턴하고 싶다, 터널을 부수고 다른 길을 파고 싶다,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본문에서 이 사람이 사울을 죽이지 않은 장면만 보고 왕이 된 것만 봤기 때문에 아, 정말 다윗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다윗도 똑같았어요. 어떠한 고민을 했냐면, 자, 블레셋 땅으로 도망쳤잖아요. 블레셋 땅으로 도망쳤을 때 그가 무슨 계산을 했냐면, 내가 여기로 도망치면 사울은 나를 절대로 죽이지 못한다라는 계산 하에 그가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기 시작을 하냐면 거기서 그냥 눌러 앉아요.
왜 눌러 앉았을까? 편안하잖아요. 블레셋에서는 다윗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골리앗을 죽인 저 영웅이 우리에게 제 발로 걸어 들어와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겠다고 엄청난 영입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블레셋이 굉장히 잘해줍니다. 다윗 계속 누군가가 나를 죽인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에 빠져서 여기 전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자기를 도와줬던 사람들은 사울에 의해서 다 죽었다라는 소식도 듣고 이러다가 따뜻한 어떤 보금자리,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상황이 생기니까요, 이 사람이 블레셋에 그냥 눌러 앉습니다. 여기서 그냥 살다가 죽겠노라. 그래서 1년 4개월을 블레셋 땅에서 보내요. 이게 두려움에 보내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나는 여기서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고 싶어, 그러한 반응을 한 거죠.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랬던 자가 다윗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다윗이지만, 누군가가 자기를 모욕했다라는 이유로 군사를 이끌고 그 가정에 있는 모든 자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분노로 행동했던 자도 다윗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이 막 그 사람을 죽이려고 군대를 이끌고 가니까요, 사람을 사용하셔가지고 다윗이 그 행동을 하지 못하게 또 막으시기도 합니다. 피 흘림을 막아주시죠. 그러면 이렇게 한순간에 돌변하기도 하고 그냥 주어진 현실에 눌러 앉으려고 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아, 이 사람이 마냥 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 하셨다라고 하기에는 퀘스천이 따르는 겁니다. 결국 아, 나랑 똑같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정체성을 상실한 채 1년 이상 살아가게 됐던 사람이 다윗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면 이런 다윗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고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간다 했던 그였지만 분노에 휩싸여서 한 가정을 철저하게 짓밟으려 했던 자도 다윗이고, 주어진 삶에 그냥 만족하면서 나는 여기서 살다 죽겠노라 하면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던 자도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으셨잖아요. 근데 내 삶을 쭉 돌아보면 계속 도망치고 이방인의 땅에서 살고, 여러분 그 격차와 괴리감이 얼마나 나겠습니까? 미치지 않은 게 다행이죠. 기름을 부었다라고 하는 건 주께서 뭔가 나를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건데, 주어진 삶에서는 무엇 하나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괴리감에 빠져 살았겠습니까? 그 본문을, 그 질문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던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까지는 그 개인의 삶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때도 있는데, 그 기간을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이끄시는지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인내와 기다림으로 끝까지 버텨낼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던집니다. 때로는 그렇게 기다림의 시간을 살아가다가 다윗처럼 분노해가지고 저 가정을 다 죽이겠다 하면서 막 일어날 때도 있고, 혹은 아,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사울을 죽이지 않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가 좋다 하면서 블레셋 땅에 그냥 동화되어 살아갈란다 하는 다윗의 모습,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우리도 똑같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깎고 다듬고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걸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이 사람이 결국엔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데요. 왕이 된 다음에 내가 왕이다 하면서 스스로 나를 왕으로 인정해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백성이 인정하고 백성의 대표자들이 인정하고 외국 국가가 인정하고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마지막에 다윗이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나를 기름 부으셨구나 하는 거죠. 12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우리 인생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다윗은 명확하잖아요. 기름 부음을 했기 때문에 뭔가 너는 확실하게 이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게 있으나 우리의 인생에서 뭐 눈에 보이는 기름 부음 뭐가 있습니까? 뭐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명확하게 뭐 말씀해 주시고 보이는 게 잘 보이지 않죠. 나를 향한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내가 그거를 잡지 못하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때도 있지만 넘어지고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이 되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볼 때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그 기간이 내가 원하고 생각할 때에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고, 그러면 그 기간이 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 기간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하는 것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책임이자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다윗이 버텨냈겠죠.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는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동력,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낼 때 좋은 것도 있지만 공격받는 것도 있고 불이익도 있고 안 좋은 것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느냐 할 때 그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내가 믿음으로 고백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 신뢰의 근원이 과거를 살아갔던 다윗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나 다 동일하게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내할 수 있는 믿음, 넘어진다 하더라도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분이 나의 내면에서 나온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기에, 내 삶을 살아가는 신뢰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에 주어진 인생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길죠. 긴 기다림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붙잡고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